샬롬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여섯 번째, 에베소 교회 첫 번째입니다. 주님께서 일곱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교회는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을 대표하는 것으로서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곧 마지막 심판날에 모든 교회들을 심판하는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은 네 오른손에 일곱 별의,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요한에게 네 본 것이라 하셨는데 이는 지금 요한이 환상 중에 보고 있는 것, 즉 요한계시록 일 장의 내용을 의미하지요. 그 중에서도 요한은 지금 특별히 주님의 모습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본 것이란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삼 년간 함께 하면서 많은 것을 보았지요. 그때 보고 들으며 가르침 받은 모든 것이 다 네 본 것에 해당하며 요한은 그때 본 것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에 대해서 더 온전히 기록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있는 일이란 지금부터 주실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이지요. 넓은 의미로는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 즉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까지를 의미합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은 단순히 그 당시에 있었던 일곱 교회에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라 지금 현재까지 이 땅에 존재하는, 그리고 장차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존재하게 될 모든 교회들에게 해당하는 말씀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 교회에 해당하는 이제 있는 일이 결국은 지금까지 각 시대마다 존재했고 지금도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에 있었던 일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장차 될 일이란 아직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장차 반드시 될 일들, 즉 주님의 공중 강림과 칠 년 환란, 천년 왕국, 백보좌 대심판, 그리고 최후에는 모든 영혼들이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이 모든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내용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이처럼 장차 될 일들을 요한에게 미리 보여주시며 기록하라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러시면서 일곱 별과 일곱 촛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즉 교회를 치리하는 종을 의미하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를 의미하지요.
그런데 이러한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가 주님의 오른손에 있다 했습니다. 이는 곧 주님께서 능력으로 붙들고 계신 교회와 주의 종을 의미하는 것이라 했지요. 하나님 앞에 합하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와 그의 주의 종은 하나님께서 능력의 발로 붙드십니다. 이러한 교회와 주의 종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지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시고 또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 종들이 있지만 주님께서는 친히 능력으로 붙들고 계신 교회와 주의 종을 참된 주님의 교회요 주의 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교회와 종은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시는 것이므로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은 곧 주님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 되지요. 더욱이 주님께서 붙들고 계신 종은 그 가르침이 곧 주님의 말씀이요 진리로서 이것이 바로 공의의 잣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장하시는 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선포케 하심으로 이렇게 증거된 말씀이 결국 마지막 날의 심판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고 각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종들이 있지만 그들의 모든 가르침이 다 진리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보장하시는 참된 종을 통해 선포된 말씀이라야 그것이 진정 하나님의 뜻이며 정확한 심판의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모든 교회들이 다 구원의 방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붙들고 계시며 함께 하시는 교회여야만이 더더욱 이 마지막 때에 구원의 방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주님의 이름으로 세워진 교회이지만 정작 주님께서 함께 하실 수 없는 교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마지막으로 심판 날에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가 우리 개개인의 심판의 척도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교회, 어떤 제단에 속해 있었는지도 심판의 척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구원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과 나 자신의 개개인의 관계로 결정이 되는 것이지만 성도들이 어떤 교회에 속해서 신앙생활을 했고 어떤 주의 종을 머리로 섬겼느냐 하는 것이 결국은 그들의 개개인의 신앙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진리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신이 다니는 교회의 주의 종이 다른 교회나 다른 주의 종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을 들었을 때 자신도 그대로 판단 정죄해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비록 어떤 악의가 있어서 그렇게 행한 것은 아니었다 해도 마지막 심판 날에 그 행함에 대해서 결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요 부분에 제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달음 주신 부분이 어, 어, 뭐냐면 그 어떤 목사님이 유튜브 상에서 하는 말로 봐서는 그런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이제 긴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직접 부딪히지 않았기 때문에 음, 아멘.